오한영 선수 출전해주세요. 십구 번 코트 신문클럽 현은주 구하나 선수 출전해주세요. 십구 번 코트 신문클럽 현은주 구하나 선수 출전해주세요. 십삼 번 코트 셔틀콕 부탁드립니다. 십삼 번 코트 셔틀콕. 구 번 코트 난양클럽의 박감연 조수형 선수 선수 출전해주세요. 구 번 코트 난양클럽의 박감연 조수형 선수 출전해주세요. 그리고 본부석에 어, 운영위원 김예지 선수 출전인가요? 이십삼 번 코트 상무클럽 조혁태 김준수 선수 출전해주세요. 이십삼 번. 아, 자, 이십삼 번 코트 지금 반대편에 상무클럽의 조태혁 김준수 선수가 경기 중에 지금 있습니다. 잠시 기다려주세요. 난양클럽 구 번 코트 난양클럽 박감연 조수형 선수 출전해주세요. 십이 번 코트 심판님, 십이 번 코트, 십팔 번 코트 심판님, 십팔 번 코트 심판님, 십팔 번 코트 심판님, 여 공격 봐주세요. 지금 선수가 다른 게임이라서 바꿀 거예요, 저희가. 그렇게 알고 계세요. 아, 구 번 코트 난양클럽 박감연 조수형 선수 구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 구 번 코트 난양클럽 박감연 조수형 선수.
구 번 코트 난양클럽 박강현. 자, 십일 번 코트 셔틀콕 갖다 주시고요. 십일 번 코트 셔틀콕, 칠 번 코트 칠 번 클럽 신순애 이수 선수, 북사번 클럽 길강서 이은경 선수. 알겠어요.
오빠 지금 달려가고 있어. 어, 방금 경기 끝나가지고 어, 글로 저 문구점 밑에 지나가고 있어.
아, 십팔 번 코트 심판이 아르비 경기 바뀌었습니다. 새로 고침 눌러주세요. 십팔 번 경기 심판이 새로 고침 눌러서 경기 바뀌었어요. 새로 고침 눌리라고. 경기가 앞뒤를 바꿨어요. 터치 운영위원님 경기가 바뀌었어요. 새로 고침 눌리시라고요.
십팔 번 코트 여고 오십 비 이지은 김선호 임현수 박여정 선수 십팔 번 코트 십이 경기로 진행해주세요.
이십 번 코트 까치클럽 김동구 김현기 선수 출전해주세요. 이십 번 코트 까치클럽 김동구 김현기 선수 출전해주세요. 자, 삼 번 클럽 송종수 김영숙 선수, 삼성클럽 김남희 최현희 선수 본부석 앞에 일 층으로 와주세요. 네 분 삼 번 클럽 송종수 김영숙 선수, 삼성클럽 김남희 최현희 선수 본부석 일 층으로 와주세요.
이십삼 번 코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지금 못 오신 네 분. 경기 앞뒤로 바뀌었어요.
까치클럽 노재화, 노세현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.
자, 선수 까치클럽 이십 번 코트 김동국, 김형민 선수 선수 입장해주세요. 자, 칠 번 코트 신보클럽 신순애 이수 선수 출전해주세요. 자, 이십 번 코트 난양클럽 신한별, 신한별 선수 출전해주세요. 이십 번 코트 신한, 난양클럽 신한별, 신한별 선수 들어와 출전해주세요. 어, 이십 번 코트 난양클럽 신한별, 신한별 선수 들어와 주시고요. 십오 번 코트 까치클럽 김승한, 조성환 선수 출전해주세요. 이십 번 코트 난양클럽 신한별, 신한별 빨리 들어와 주세요. 이십 번 코트. 팔 번 코트 낙성클럽 조성철, 김태희 선수 출전해주세요. 자, 십오 번 코트 까치클럽 김승한, 조한정 선수, 선수 출전해주세요.
이십삼 번 코트 십이 경기는 이십삼 코트 십삼 경기 여복 사십오 비 홍종수, 김영수, 김남희, 최현희님 십이 번, 아, 이십삼 번 코트 십이 경기로 출전해주세요.
이십삼 번 코트 송정숙, 김영숙. 상복클럽 송정숙, 김영숙 선수 이십삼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